術式展開、収式、青銀蘭残光。
아카자 종식스킬 트럼프 아들내미만 승리자입니다. 시발새끼. 원래는 이번 주 마감까지는 지켜보려고 했는데 그 사이 너무 답답해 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하나를 올리더라도 엉터리 내용이나 대충 올리면 안 되니까 신중한 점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렇게 박살 내놓고 당장 뭐 어디 간다 어디 간다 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올라간다 내려간다 롱이냐 숏이냐 이런 내용보다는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대응 방법 그리고 조심해야 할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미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올라가기를 바라는 입장이지만 조심해야 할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불안 요소들이 지금 존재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대폭락 전조 시점에 제가 텔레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백십칠 점 오까지 열어두고 대응 필요. 여길 언급했다고 무조건 여기 찍는다는 의미가 아님. 가파른 이평에서 롱 단타는 계속 가능. 자, 당시 high time frame에서는 시월 오일 여기 구간입니다. 자, 여기 구간에선 당연히 가파른 이평에 이런 식으로 맞고 줄줄이 반등을 해줬죠. 그래서 롱 단타가 가능했습니다. 숏도 단타, 롱도 단타. 하지만 두 시간 대중소를 보시면 만장일치 하방으로 전환 중에 있고 하락 divergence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몇 번의 누적이 이제 발휘되는 셈인데 좀 더 명확해지려면 네 시간 대포던까지 빠져나오는 게 베스트. 네 시간 차트 기준 이십이 평 아래 캔들이 놀기 시작하면 더 하락 확률이 높아지게 됨. 아, 이때가 시월 오일에서 시월 칠일 사이네요. 거의 고점 부근입니다. 자, 여기서 고점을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세 번까지 올렸죠. 자, stochastic상 여기서 크게 봉우리를 하나 만들었고, 두 번째 봉우리가 지금 얘는 주가가 계속 올라가지만 얘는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이 하락 divergence. 그래서 이때부터 뭔가 낌새가 수상하긴 했죠. 사실 이렇게까지 빠질지는 몰랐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하락을 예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시간 차트상 추세 전환 시그널이 등장. 시월 십일이죠. 오후 두 시 십 분입니다. 이십이 평 고개를 돌리는 중. 자, 여섯 시간 차트, 지금 이게 여섯 시간 차트인데 시월 십일 오후 두 시쯤입니다. 그럼 여기가 십오 시네요. 여기쯤이죠. 지금 여기서 오이평이 이미 쌍봉 형태를 만들었고 이십이 평과 단기 이평이 데드 크로스를 형성을 했고, 자, 캔들도 이십이 평 아래 내려와서 이 뚜껑을 덮고 있죠. 그래서 추세 전환 시그널이 여섯 시간에서 등장을 했다. 오이평 고점 낮은 쌍봉, 이십이 평 고개를 돌리는 중. 그래서 쭉 하락을 했습니다. 이 구간부터 중요한 이런 꼭지점, 이런 지지 저항이 보여서 이 라인부터 롱을 조심스럽게 한 번씩 담아 볼만 했었죠. 저는 어쨌든 이 근처까지는 하락을 예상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롱을 받았다가 당한 거죠. 이거를 이만큼, 이거 뺀 거만큼의 두 배가 더 떨어졌죠. 숏도 단타, 롱도 단타, 홀딩하면 안 된다고 저는 늘 강조하죠. 단타 치는 저도 당하는데 홀딩했으면은 끔찍합니다. 옛날에 당해봐서 압니다. 항상 기준이 되는 라인은 이십이 평입니다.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이십이 평을 캔들이 깬다면 그거는 해당 타임 프레임에서의 추세가 역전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 일 차트상 이십이 평만 안 깨지면 무조건 롱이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걸 한 방에 깨버렸죠. 먼저 현재 구간 대응 방법. 일 일 차트상 이십이 평을 깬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서 확실하게 쌍바닥을 만들고 육십이 평이 이렇게 돌려는 찰나에 한 방에 이렇게 떨어져 버리니까, 자, 평균값을 얘네가 다 깎아 먹었죠. 지금 여기에 평균값보다 여기서 머문 시간이 더 깁니다. 그리고 한 방에 내려 꽂았기 때문에 과도한 낙폭으로 평균값을 그냥 아예 깎아 먹은 셈이죠. 그래서 얘가 올라가려고 하다가 주춤한 상태입니다. 완만해졌죠. 육십이 평은 어때요? 오히려 얘가 올라가다가 지금 밑으로 꺾여버렸습니다. 이러면 정말 불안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육십이 평의 쌍봉 형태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얘가 계속 여기서 머물게 되면 평균값이 계속 내려오니까 이렇게 내려오겠죠. 육십이 평 단위가 한번 기울기 시작하면은 방향 전환이 시-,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장대가 다시 나와야 방향 전환을 하겠죠. 그게 아니라면 서서히 돌기 때문에 기간적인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뭔가 이번에 찍은 이 저점이 마지막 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는 여기를 지킨다는 전제하에 이제부터는 고점 try를 다시 하러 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래서 상승을 기대하고 싶지만 이런 것들이 불안 요소입니다. 지금 위로도 크게 움직였죠. 밑으로는 더 크게 움직였죠. 지금 이평들과 stochastic들이 캔들을 따라가느라 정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당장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는 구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더 이런 지표들이나 뭔가 이평들이 좀 안정화가 되어야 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안정성을 추구한다면 매매를 안 해야 하는 구간이긴 한데, 굳이 한다면 지금 제가 계속 하고 있는 단타 박스권 매매입니다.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익절하는지 제가 공유 드리고 있잖아요. 저는 그거를 누가 지금 태클을 걸던데 그거를 돈 자랑하려고 내가 백 배를 쳐서 이만큼 수익을 낸다 이렇게 자랑을 하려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계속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홀딩을 하지 말고 자꾸 홀딩을 경멸하잖아요. 단타가 답이다. 이게 더 안전하다. 그러니까 단타를 치란 말이 계속 짧게 짧게 포지션 진입했다가 계속 무리하게 진입해라 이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단타는 여러분들이 진입을 했어요. 수익이 나잖아요. 빨리 나오라는 소리입니다. 계속 단타를 치란 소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확률 게임이잖아요. 오십 퍼센트의 확률 게임인데 우리가 좀 더 높은 확률의 베팅을 하고자 차트를 분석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겨우 분석을 해놨어. 운 좋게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안 나오고 홀딩을 한다는 거예요. 홀딩을 하면 이게 지금 운 좋게 분석을 해서 오르는 수익을 맛봤는데 다시 시장이 내려 꽂으면 이거 수익 다 날리는 거잖아요. 제가 말하는 단타의 의미는 그 단타의 의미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쳤다 빠졌다 쳤다 빠졌다 하는 거는 진짜 좀 난이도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단타라는 의미는 이거를 수익이 나면 그냥 빨리 나오란 소리예요. 수익 어느 정도 그냥 타협을 보고 그렇게 이 단타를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에 계속 공유를 드리는 거지, 제가 뭐 백 배를 친다, 아 뭐 나 이 정도 수익률 계속 단타 치고 먹고 있어요, 이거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뭔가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홀딩을 하지 말고 계속 단타로 이렇게 짧게 끊어 먹어야 된다. 수익이 나오고 있으면 그냥 나와라. 익절했다. 저 하잖아요. 익절하고 또 반대 포지션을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그냥 관망을 하든지 어쨌든 수익 맛본 거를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를 계속 들고 있어서 뭐합니까? 그냥 숫자만 올라갔다 잠깐 올라갔다 그 기분에 만족을 하는 거밖에 더, 더 됩니까? 익절을 해야 내 돈이지. 그러니까 단타를 치라는 의미를 오해하지 마세요. 단타를 치라는 의미는 내가 진입을 했어. 수익이 나고 있어. 빨리 익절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그냥 단타 치고 나오라는 소리예요. 들어갔으면. 그런 의미에서 공유를 하는 거지 돈 자랑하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럴 거였으면은 브이로그를 찍었습니다. 제가 뭐 호화로운 슈퍼카 몇 개 가지고 뭐 호화로운 저택에서 어? 술 마시고 어, 그렇게 노는 거를 브이로그 찍었겠죠. 뭐 한다고 이러고 있겠습니까? 저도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어쨌든 지금 구간에는 안정성 있게 매매를 안 해야 하는 구간인데 못 참겠어서 진입을 했어. 그러면 조금 방향이 틀리다 싶으면 손절, 아니면 수익이 난다 싶으면 익절, 이렇게 단타 박스권 매매를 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일 분 보만 봐도 자, 이런 식으로 일 케이 이상을 올려버립니다. 뭐 심하게는 일 케이 이상. 그러니까 이게 한 틱당 되게 커요, 범위가. 지금 이 캔들, 이것도 일 분봉 캔들 하나인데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오백 분입니다. 오백. 한 틱당 범위도 크고 잘못 잡으면 일 케이는 그냥 물리기 때문에 분할로 접근해야 하고요. 어쨌든 큰 하락 낙폭으로 인해서 단기 이평들이 이게 지금 줄줄이 내려오고 있죠. 지금 오이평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고 십이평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고. 자, 하이 타임 프레임 볼게요. 자, 오이평 내려와서 저항을 지금 맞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뚫고 갔는데 다음 이제 십이평 여기 저항이 되고 있죠. 지금 여기서도 자세히 보시면은 오이평 빨간색과 십이평이 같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을 받고 있죠.
두 명이 이 대 일을 상대해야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하락 중인 이 단기 이평에 이렇게 저항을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여기 여덟 시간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위에는 당연히 이십이 평도 존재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단기 이평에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런 쌍바닥 형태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네 시간 차트에서는 이런 그림이 보이지만, 자, 아직 일 일 차트 단위에서 중요한 이 이십이 평 위로 캔들이 올려놓지 못하면 이거는 언젠가는 다시 또 맞고 또 떨어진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오르더라도 다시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 오르는 것도 바짝 올랐다가 빼는 거는 순식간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빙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이 틱당 엄청 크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홀딩을 하기에는 무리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하락폭으로 인해 단기 이평들이 줄줄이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 큰 타임 프레임에서는 이평들이 지금 완만하죠. 기울기가. 여기서 자, 올라간다 싶어서 이평들이 여기서 따라 올라가려고 했으나 다시 더 많이 빼고, 그러니까 또 내리는 쪽으로 기울자니 또 다시 오르고 해서 캔들의 평균값이 지금 동결이 난 상태예요. 평균값이 같아서 이평들이 제자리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완만하다는 의미는. 그래서 기울기가 완만하면 제가 위아래 둘 다 열려 있다고 했죠. 위로 뚫더라도 지속적으로 캔들이 위에서 머물러 줘야 이평들이 한쪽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기울고 가속화가 붙어서 가파른 기울기를 형성을 합니다. 현재는 이도저도 아닌 상태. 그래서 한 추세로 오래 홀딩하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무조건 단타 위주로 끊어먹고 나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계속 강조드립니다. 운 좋게 진입을 했는데 수익이 난다. 무조건 나오세요. 다시 뱉습니다. 그거를 하라는 소리가 자꾸 제가 단타를 하라는 소리예요. 무리하게 진입을 해서 나왔다 들었다 나왔다 들었다, 이게 이런 의미가 아니라 똑같은 소리예요. 계속. 자, 다음 롱 입장에서 위험 요소. 저도 물론 롱을 보고 있습니다. 롱을 기다리고 진입 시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타이밍 문제입니다. 여기서 바로 올리느냐, 한번 내렸다가 올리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그림을 안 보고 있습니다. 바로 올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참 애매해요. 여기서 뭐 이, 삼 케이만 올려도 오른 거지, 올랐잖아, 올랐잖아 라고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여기서 바로 신고가를 가는 상승입니다. 여기서 바로 신고가를 가기엔 불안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자, 불안 요소 첫 번째, 이 꼬리가 너무 길어요. 보통 이 긴 꼬리는 한번 잡아먹으러 가야 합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누군가가 강하게 매수를 했겠죠. 매수세가 들어왔으니 이렇게 꼬리를 말고 말아 올렸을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한 사람들을 이렇게 손절을 시키러 위협을 하러 가는 사이코짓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비유한 공의 낙하 움직임만 봐도 여기서 높은 곳에서 공을 떨어뜨렸습니다. 낙폭이 심할수록 공의 반등도 강하겠죠. 여기서 다시 튀어 올랐습니다. 튕겨진 힘이 닿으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다시 지면까지 내려가겠죠. 그럼 여기서 내려가서 다시 바운드를 치다가 점점 힘이 약해지다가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올리는 그림입니다. 이게 일반적이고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최근 워낙 비정상적 무빙이 많으니까 무조건 감이 이런 식으로 뭔가 쌍바닥을 만들고 올려야 한다, 이거보다는 어쨌든 중요한 사실은 한 번 더 바닥을 확인해야 한다는 게 중요하죠. 공이 한번 튀었으니까 여기서 상승 힘이 다 했을 것이고, 한 번 더 내려 꽂았다가 바운스가 천천히 하락 힘을 이게 소멸을 시켜야 되겠죠, 여기서. 근데 그게 이게 이제 바닥을 확인을 하러 가는 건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저점을 한 번 더 깨는지 그거는 그때 가봐야 아는 문제입니다. 일단 여기 구간 근처에 도달을 했을 때 파악을 해야 되겠죠, 하락 힘이 더 남아 있는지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불안 요소. 자, 일 일 차트 단위에서 자, 여기 고점을 한 번을 높였습니다. 고점을 높였어요. 근데 여기는 뭐예요? 고점을 낮췄어요. 일단 일 일 차트 단위에서 하락 divergence가 한 번 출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파동 하방으로 돌고 있죠. 중파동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죠. 소파동 하방으로 돌고 있죠. 그러니까 스토캐스틱이 대중소 만장일치로 점차 하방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 기울기가 가파르지 않은 상태에 언제든 하위 타임 프레임에서 상승 힘이 누적이 되면 이런 식으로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현재 상태는 지금 하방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러면 롱 잡기가 싫어집니다. 일 일 차트 단위니까. 자, 다음 오 일 차트에도 대파동이 고점을 지속적으로 낮추고 있는 상태예요. 슬금슬금 하방으로 뭔가 기울고 있습니다. 중파동도 지금 여기서 방향 전환을 다시 하려고 하고 완만해졌죠. 소파동은 이미 쌍봉 형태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불안 요소죠. 주봉입니다. 지난주 장대 음봉, 그 다음에 이번 주도 음봉인데 이게 지난주 음봉 꼬리를 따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스토캐스틱을 살펴보면 자, 대파동 과매수권을 빠져나와서 하방으로 기우는 중, 중파동 상승 기울기가 완만, 아직 뭐 기울기가 가속화되거나 이런 큰 상승의 힘은 발현되지 않았죠. 소파동 갑자기 하락으로 전환 중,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완벽하게 하방으로 기울었다기보다는 중파동, 소파동이 완만한 상태죠. 언제든 다시 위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지금 당장 이 지금 시점, 이 시간, 지금 현재 다섯 시 칠 분이네요. 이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단 여기서 소파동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고 K선과 D선이, 대파동이 하락 중이고 중파동이 완만, 이 불안 요소죠. 그죠? 시간이 지나봐야 압니다. 자, 이렇게 애매하게 기울기가 전부 완만해서 이평이든 스토캐스틱이든 언제든 태세 전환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적으로만 봐도 다우 이론상 고점을 높이고 저점을 이런 높이는 움직임이 지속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한 번을 깨버렸어요. 이게 자, 여기서 이 저점을 한번 깨버렸단 말입니다. 여기 구간을. 이 구간 안 깼으면 자 여기 이 추세대로 그냥 유지를 한 건데 이거를 단순 휩소로 봐야 할지 아니면 의미 있는 그런 하락으로 봐야 할지 이거는 좀 더 시간이 지나 봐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확산형이죠. 확산형. 저점은 더 낮아지고 고점은 더 높아지고. 근데 지금 위치는 어때요? 지금 위치 여기 있죠. 가운데입니다. 여기서 롱이냐 숏이냐를 원하는 사람은 도박입니다. 도박. 아래도 폭이 많이 열려있고 위로도 폭이 많이 열려있습니다. 딱 반반이잖아요. 여기서 롱숏을 계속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건 도박밖에 안 되죠. 그래서 차트의 안정화가 좀 필요하다. 스토캐스틱이 보는 게 어렵다면 가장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모양, 내 눈에 잘 들어오는 모양만 찾으세요. 자, 이런 거는 완벽한 바닥 형성이죠. 그죠? 자, 이런 거 모양이 확실한 이런 그림만 찾으세요. 이런 형태가 자기한테 잘 보이는 그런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모양이 아니라면, 그런 그림이 아니라면 그냥 버리면 됩니다. 이런 지저분한 뭐 이런 거 지저분한 거 이런 거는 굳이 다 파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버리세요. 매매를 하지 말고. 내 눈에 잘 보이는 어 이거 S맨이 말하던 모양이네 싶으면 그때 매매를 하면 됩니다. 매 순간 전부 포지션에 진입하려고 대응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일단 그거부터 하세요. 내가 잘 보이고 눈에 익는 뭔가 모양적으로 확실히 보이는 그런 모양일 때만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텔레그램에 남겨드린 내용인데 어디까지나 망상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 저점, 여기 저점 보이시죠? 여기 이번에 찍은 이 저점만 지켜주고 다시 꼬리를 따라간다 하더라도 다시 상승해서 저점만 지켜주고 다시 상승해서 여러분들의 상처를 조금이라도 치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쌍바닥으로 올리느냐 아니면 이 구름대를 막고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올리느냐, 자, 여기서 이렇게 올리느냐 아니면 자, 지금 여기서 구름대까지 지금 내리는 걸로 봤죠. 자, 지금 현재 구름대까지 왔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맞고 흘러내리느냐, 자, 이 차이입니다. 이 차이. 어쨌든 이런 거는 어디까지 망상입니다. 이거대로 흘러가야 가봐야 아는 문제고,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관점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뭔가 보이면 바로 그 즉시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가 없으니까 텔레가 가장 빠른 공유가 될 겁니다.